허선비는 최송화에게 flex의 뜻을 다음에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송화는 익준이의 장난 때문에 빌런의 뜻을 좋은 사람으로 잘못 알고 있죠. 그렇다면 flex는 무슨 뜻으로 알게 될까요? 이번에도 반대말, 저축이나 절약 같은 뜻으로 잘못 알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송화는 수술을 앞둔 환자한테 다음과 같이 말하겠네요. 맹세코 저는 이 병원의 최고 빌런이라 절대 죽지는 않게 해드릴 테니 그동안 맘 편히 라면으로 flex 좀 하고 계세요. 그야말로 정신 나간 망언을 내뱉는 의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송화는 환자의 어머니에게 소개팅 구애를 끈질기게 받고 있습니다. 강남에서 큰 약국을 하고 있는 아들. 드디어 등장했는데 재밌게도 슬기로운 깜빵 생활에서 약쟁이로 나왔었던 해롱이입니다. 어릴 때 다들 그런 꿈 한 번씩 있지 않으셨나요? 어른이 되면 슈퍼나 문방구 사장이 되고 싶다. 해롱이도 그렇게 약 좋아하더니 아예 약국을 차려버렸나 봅니다. 송화한테 갑자기 커피 제안을 하는 해롱이. 둘 사이에 뭔 일이 생기는 건 아닐까 긴장하면서 봤는데 다행히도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본인의 여자친구 얘기를 들려주네요. 친구에서 연인이 되었는데 같이 있으면 그냥 항상 기분이 좋은 사람이다. 그때 익준이 빨대로 자기 코를 쑤시면서 지나갑니다. 같이 있으면 기분 좋은 익준이라는 거는 송화에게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 조만간 우주 때문에 함께 캠핑을 갈 것 같은데 비오는 날 텐트 안에서 꼭 분위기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LA 갈비와 곰탕 그리고 맥도날드까지 유독 먹을 것에 집착했던 이번 3화였습니다. 가수 비가 한국을 떠나면 LA 갈비죠. 죄송합니다. 이왕 죄송한 김에 딱 세 번만 더 죄송하겠습니다. 항상 미안해하는 연예인 지성, 설날에 용돈 하나도 못 받은 사람, 설거지, 맥주가 죽으면서 남긴 말, 유언비어. 오늘 여러모로 면목이 없네요. 국제 말장난 콩쿠르를 준비 중이라 양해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번 화의 곰탕은 왜 나왔을까? 곰탕이 나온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곰탕은 끓여서 먹는 음식. 그럼 공공 커플의 사랑도 곧 끓기 시작하지 않을까? 진짜 논리 없는 바람이네요. 겨울과 정원은 아주 행복합니다. 연애 스타트업 커플이라 달달함이 최고로 좋을 때죠. 겨울이의 지능이 못 미더운 정원. 차에 타면서 혹시나 머리를 부딪히지 않을까 손으로 배려해줍니다. 같은 남자인데도 저도 설레임을 느꼈네요. 그리고 안전벨트까지 채워주는 자상한 남성. 차인표와 신애라 씨가 썸 타던 시절에 일화가 있죠. 차인표를 태우고 운전을 하게 된 신애라. 표현이 부족한 차인표를 대신해 돌직구를 날렸다고 합니다. 나 한 손으로 운전 잘하는데. 그 말인즉 다른 한 손은 놀고 있다는 의미. 바로 눈치챈 차인표가 운전하고 있는 신애라의 다른 한 손을 살포시 잡았다고 합니다. 그날이 역사적인 1일이었다고 하네요. 겨울정원 커플은 한 손만 잡는 걸로는 부족합니다. 두 손 가득 안아주고 싶을 때죠. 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난 발로도 운전하는데. 저쪽 커플은 차 안에서도 행복한데 준하는 익순이의 렌트카 운전이 걱정됩니다. 꼭 친구 운전 잘 감시하라는 얘기에서 왠지 불길함이 느껴지는 통화였죠. 그런데 익순 준한 익준 커플은 만나서 얼굴 보고 불짜장도 비벼먹고야 보는 재미가 있는데 한참 동안 용통만 하고 있네요. 이번에도 용통하면서 걱정을 했는데 그 걱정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슬프게도 익순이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하네요. 그것만으로도 너무 슬픈데 그 사실을 전해준 사람이 오세경이라는 남자입니다. 남자놈입니다. 오세경은 지난번에 익순한테 택배 반송과 카페 인종차별을 알려주었던 친구. 당연히 여자일 거라 생각했는데 남자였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데서 완전 대반전이었네요. 익순이는 4명이서 2박 3일 여행을 간다고 했었죠. 세경이랑 세경이 친구의 커플. 저렇게 만들었을 때는 아주 건전한 여행입니다. 그런데 세경이가 남자라는 걸 아는 순간 못 믿을 짐승과의 여행이 돼버렸습니다. 보는 저도 이런데 준완이는 겁나 증거 없지만 빡친 상황이네요. 세경이라는 그 남자놈은 눈치와 분위기 파악이라는 게 전혀 없습니다. 충분히 돌려서 말할 수 있는 걸 익순이와 제일 친한 친구라고 해맑게 얘기하네요. 누구한테는 좋은 친구일 수 있지만 직원으로 데리고 있는 사장님은 속 터질 게 예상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다쳐서 고통스러운데 추가로 혼란까지 느끼는 준완. 남녀 사이에 친구란 존재하는 것인가? 라는 근본적인 물음 때문입니다. 그 물음은 채송화와 이익준의 러브라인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이제 둘 다 같은 고민을 공유하게 되겠네요. 다음화에서 준완이 본능적으로 하게 될 생각. 익순의 진짜 불알 커플은 따로 있는데 혹시 나한테는 양다리 걸쳤던 건가? 그토록 사랑했던 익순이 두 얼굴의 여자였나? 사이코였나? 물론 이런 고민은 길게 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군부대의 특성상 익순이의 주변에는 남자들이 드글드글합니다. 그럼 세경이에 대해서도 남자라는 인식이 전혀 없는 친구. 익순이의 환경 때문에 남자를 대하는 익순이의 가치관이 어쩌면 대단히 순수할 수도 있는 거죠. 준완이가 익순이의 그런 정신세계를 이해하게 된다면 둘 간의 오해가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저의 예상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와 친구라는 명목으로 그렇게 가까이 붙어있는 게 과연 수습이 가능할지는 모르겠네요. 옆 동네 SBS에서는 시도 때도 없이 사람 죽이고 이제 죽었다 싶으면 다시 부활시키는 게 일상인데 슬의생은 정반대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안 좋은 일은 잘 일어나지를 않죠. 익순이도 크게 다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건 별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준완이랑 어떻게 될지 다음 주를 꼭 확인해 봐야겠네요. 감사합니다.